기억들 모두 보내주세요. 잘하고 싶었는데 실수했던 일 엄마 맘대로 되지 수 있단 용기로 빈틈 하나 없이 꽉꽉 채워주세요.
네, 박수! 공주에 대한 질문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 공부도 했어요?
네.
좋아요. 어려운 문제 내야지. <laughs> 안동 노다리 발길은 경상북도 무형문화재 몇 호일까요?
7호.
7호 맞아요. 권나희 친구입니다. 어서 오세요. 자, 앞에 서서 공수하고 인사. 네. 아, 우리 5학년 친구예요. 자기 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언니잖아요. 예, 오늘 이 대회를 참가했는데 기분이 좀 어때요? 언니 입장에서?
설레고 긴장돼요. 네.
그리고 보니까 우리 나이 친구들 아마 좋은 결과 있을 텐데요. 제가 이렇게 머리를 보니까 이렇게 파란색으로 염색을 했어요. 오늘 옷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떤 장기자랑 준비했어요?
댄스를 준비했어요.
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오! 네! 아! 우와. 오. 공부 좀 했습니까?
네.
자, 그러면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유, 3번 문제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맞추셨습니다. 자, 우리 친구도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인사하고 퇴장할게요. 인사. 네, 퇴장. 참가번호 8번은 기랑초등학교 3학년 김예서 친구입니다. 어서 나오세요.
예서 화이팅!
자, 차렷 인사. 네. 자, 우리 예서 친구도 큰 소리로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기란초등학교 3학년 1반 김예서입니다.
예서 지금 앞에서 누가 뭐 화이팅 하고 응원했는데 누가 응원했어요?
아빠요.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
여기요! 여기!
아빠 어디? 나 안 보여.
여기.
저기요.
뒤에, 저기 뒤에.
네.
아빠가 저기 이렇게 예서 화이팅 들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좀 이렇게 어떤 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동부공주요.
맞아요. 동부공주, 우리 꿈 크게 키워야 돼요. 그죠? 동부공주가 되면, 이렇게 소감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 동부공주가 됐다 생각하고 한번 소감을 발표하는 거예요. 예? 자, 동부공주 김예서 축하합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기쁘고 신나요.
너무 기쁘고 신나요. 좋아요. 과연 오늘 어떤 상을 받게 될지 우리 끝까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에게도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공부했죠? 네. 우리 조상들은 노다리 밟기 놀이를 언제 했을까요?
정월 대보름에요.
보셨어요? 나 아는 문제? 정월 대보름이요? <laughs> 자, 친구에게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하고 나갈게요. 차렷, 인사, 퇴장. 참가번호 8번 김예서 친구였습니다. 자, 다음 참가. 와, 진짜 아주 다소곳하죠. 자, 우리 친구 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참가번호 11번 안동강남초등학교 5학년 1반 최은재입니다.
최은재 친구. 자, 볼까요? 자, 오른쪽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앞으로 보시고요. 자, 우리 엄마, 아빠, 또 심사위원 여러분께 잘 봐주세요 하는 의미 담아서 인사하겠습니다. 공수 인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제 퇴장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퇴장해주세요. 네, 이제 참가번호 12. 자기소개 부탁할게요.
안녕하십니까.
한 모습이었습니다. 잘 봤습니다. 자, 참가번호 13번 모셔볼게요. 어서 나오세요. 우리 친구들 자기소개 할 수 있겠어요? 큰 소리로? 네.
초등학교 백민석 2학년입니다.
<laughs> 네, 우리 의성에서 온 친구입니다. 민서는 이렇게 애가 안 나오는 이 요즘 세상에 산부인과, 야, 이럴 때 박수, 박수. 우와, 어떻게 산부인과를 생각했어요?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17번 안동영상초등학교 3학년 3반 이지후입니다.
지금 화이팅하고 누가 소리를 외쳤어. 누구예요?
모르겠는데요.
모르겠대요. 여기 무대에 서면은 잘 안 보이나 봐요. 그죠? 할머니.
네.
할머니한테 한마디.
할머니 감사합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아요. 자, 우리 친구도 지금, 준비한 게 있어요. 뭐 준비했어?
댄스요.
댄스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자, 요즘 친구들 어떤 댄스를 보여주실지 음악 있죠? 네. 자, 우리 함께 뮤직 큐를 외쳐주자고요. 그럼 우리 친구 멋지게 댄스를 쳐줄 겁니다. 자, 뮤직 큐! 와! 하하, 귀여워요.
됐어요? 네, 박수! 와, 아주 예쁘게 무용을 잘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친구도 노국공주에 대해서 공부를 했겠죠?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노국공주 선발대회 올해 몇 회일까요?
17회.
7회 정답! <laughs> 네, 우리 친구들 인사하고 나갈게요. 공수 인사, 네, 퇴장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앞에 보니까 우리 권기창 안동시장님과 한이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노다리 바퀴놀이를 언제 했을까요?
정월 대보름날 가정 달이 밝게 뜬 날 했습니다.
정답입니다. 우리 친구 오늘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자, 공수 인사, 네, 퇴장하겠습니다. 잠깐만, 자, 어서 나오세요. 자, 오늘 용모를 60점 보고요. 를 20점 해서 100점 만점으로 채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마음속으로 채점하시면 함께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16번부터 20번까지의 친구들을 여러분 좀 더 가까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스티커 보이죠? 예, 거기 앞에 네, 자기 스티커 치고 우리 엄마 아빠 그리고 선생님들께 인사하겠습니다. 공수 인사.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16번부터 20번 친구들 이제 퇴장하시기 바랍니다. 퇴장해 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반가운 분이 또 오셨네요. 우리 권기창 안동 시장님 오셨는데요. 네, 우리 예쁜 친구들을 위해서 인사말.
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이러한 콘텐츠를 재미와 감동을 부여하는 콘텐츠로 만들어서 세계인이 감동하는 그러한 대한민국 안동을 반드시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권기창. 들었어요.
네.
한자를 많이 알겠네요. 얼마나 몇 년 동안 한 거예요?
3년 동안 한 것 같아요.
와, 요즘 한자 잘 보니까 전국 경전 암송 대회? 예, 이게 뭐예요?
한시를 암송하는 대회입니다.
한시를 암송하는 대회에서 몇 등 했어요?
잠시만요. 마이크가 다시 아니 그냥.
말을 올바르게 써야 하고 신중하게 해야 한다는 뜻의 명심보감 언어편을 암송하겠습니다. 명심보감 언어편이라. 유해왈 업물중리면 불여불언이니라. 이런 부중이면 천어우용이니라. 군평이왈 구설자는 화함지문이요 멸신지부예니라. 인지연은 나녀면서하고 상인지연은 이어연극하여 이런인의 중치청금이요 이러상인의 통역을.
네, 여러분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수. 네, 자 우리 친구들의 옆모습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주세요. 네, 옆모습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뒷모습. 자, 그리고 앞을 보고 서주세요. 앞을 보고 우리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심사위원 선생님들께 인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수 인사. 네, 고맙습니다. 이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퇴장. 네, 자, 이렇게. 네, 제17회 노국공주 선발대회 우리 1번부터 30번까지의 친구들과 함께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인터뷰도 하고.
신숭열 황제딸 그때의 고통과 치욕 어찌 말로 다 표현하리. 보라에 옷이 다 젖었고 모두 떠난 고을에서 홀로 밤을 지새웠던 여러 날 드디어 안동 땅에 이르렀었지. 안동의 충성스러운 백성들은 왕께서는 그 고마움 잊지 못해 안동에 많은 흔적을 남겨놓으셨습니다. 내 안동 백성의 충심 넘치게 받았구나. 나를 위해 추모의 정을 잊지 않는구나. 어느 눈에.
네, 안동 노다리 밟기는 1984년 경상북도 무형문화재 제7호로 지정.
그린 놀이입니다. 가락을 들어보시면 아주 슬픈 그런 가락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린 놀이입니다. 원래는 넓은 마당에서 더 신나, 오늘은 날씨 관계로 이렇게 조금씩 뛰면서 천천히 진행하는 것을
감아라 당대실로 풀어라 집실로 감아라.
그 등을 받고 건너는 장면입니다. 동부공주에는 작년에 동부공주의 가인 친구고요. 서부공주는 호봉초등학교 4학년 김수연 친구입니다. 네, 우리 애쓰신 우리 동부공주와 서부공주에게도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한 명에게 장학금 50만 원, 서부공주 한 명에게 장학금 30만 원, 그리고 예절상 교양. 와, 천주 친구. 네, 축하합니다. 네, 동기창 안동시장님께서 이제 네, 자, 우리 작년 서부공주 김수연 친구와 예, 가운을 입혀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시장님 아주 흐뭇한 표정으로 <laughs> 보고 계십니다. <laughs> 네, 자, 이제 우리 서부공주와 서부공주, 우리 작년 서부공주 김수연 친구가 천지우 친구에게 가운을 입혀주셨고요. 네, 저 시장님 볼까요? 네, 아, 예쁜 친구들입니다. 현세희 축하합니다. 와.
네, 참가번호가 제17회 노국공주 동부공주로 선발이 됐습니다. 장학금 50만 원과 그리고 트로피가 수여됐고요. 그리고 작년 동부공주죠. 우리 최가윤 친구가 우리 시장님과 함께 기념 촬영하고, 네, 역시 또 시장님 살짝 네, 빠지시고 우리 아이들만 한번 찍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예쁘죠? 자, 이제 시장님 살짝 옆으로 <laughs> 빠져주시고. 네, 자, 우리 서부공주 두 명 나와서 또 네 명 한번 찍을까요? 네, 그대로 서 있고 서부공주, 예, 작년 친구 잠깐만 뒤로, 예, 동부공주, 서부공주만 예, 찍을게요. 네, 됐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상 받은 친구 다, 자, 이렇게 상 받은 친구들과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 사진 촬영을 하고, 그리고 또 개인 사진 촬영.